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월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주말장이죠. 어, 어쨌든 어, 어제는 제가 출장 관계로 어, 방송을 못했습니다. 공지는 해드렸고, 어, 그런데 이제 오늘 어, 조금 방송이 늦었죠. 예, 좀 늦게 제가 이제 어제 저녁 늦게 도착해서 어, 방송이 좀 늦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어제 이제 골드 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선방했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어쨌든 어, 수요일 날 반등을 했죠. 수요일 날 저녁에 반등을 하고 난 나머, 어, 하고 어, 어제 같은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보합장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어제 다른 미증시나 이런 부분 거의 뭐 폭락 수준으로 하락을 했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어제 골드 시장은 상당히 선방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제 하루를 어, 보면 골드 실버는 어, 바닥권에서 탈출해서 거의 보합세로 흘러갔다. 이것이 이제 정상적으로 어, 어제 시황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오늘 주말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산시장이 정확하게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연준 위원들이나 어, 조그마한 어떤 문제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너무 출렁거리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구간을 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시세 문제 한번 점검하고 어, 상황을 전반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천육백육십일 불 삼십팔 센트, 일 그램당 오십삼 불 사십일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삼천사백십사 불 오십칠 센트가 지금 현재 어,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이만 구천오백 원, 내가 팔 때가 이십구만 육천오백 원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팔천칠백오십이만 사천 원, 팔천칠백오십이만 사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clears throat> 실버는 일 트로이 온스당 십팔 불 팔십육 센트가 지금 현재 어, 실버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천팔백이십 원, 어, 내가 팔 때가 삼천백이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오만 육천 원, 백오만 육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삼 일장 기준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요일 날 완전 바닥에서 이제 그 뉴욕장에서 탈출했죠. 그리고 어제 목요일은 거의 뭐 보합이었습니다. 아시아 자, 어, 오후장이 살짝 하락했지만, 어, 다시, 어, 이 뉴욕장, 런던 뉴욕장에서 어, 잘 유지를 했고, 오늘 아침에도 그 전, 전체적으로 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버도 뭐 똑같은 결입니다. 근데 어제 이제 미 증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폭락 수준으로 하겠죠. 나스닥 이 점 팔 퍼센트 빠졌으니까, 어, 수요일 날, 어, 영국 그 뭐 영국 감세 정책 때문에 화요일 날 완전히 월화 젖을 담았고, 어, 수요일 날 영란은행에서 채권 임시 일시적으로 채권 매입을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어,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수요일 날 반등한 것보다 그거 당연히 뱉어냈고 그거 이상으로 토해냈죠. 예, 미, 미 증시는 어제 완전히 수요일 날, 어, 먹었던 거 반납하고 속에 있는 것까지 더 토해낸 그런 결과가 그렇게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수요일 날 올라온 것보다 거의 배로, 어, 토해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골드 실버는 상당히 선방했다. 그런데 이제 이미 데이터 지수 이런 걸 봐보면 뭐 선방이 가능해요. 오늘 아침에 에, 달러 지수가, 달러 인덱스 지수가 지금 현재 백십이 점 공일칠입니다. 뭐 제가 아까 체크할 때는 백십일 점 구일이까지 떨어졌는데, 어, 상당히 최근 들어서 <laughs> 백십일 보기도 숫자 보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어쨌든 백십일까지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일단 달러가 어느 정도 죽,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골드 실버는 뭔가 그 틈바구니에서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미국채 수익률이 오늘 아침에 삼 점 칠팔이에요. 셉니다. 예. 뭐 그래도 달러가 어느 정도, 어, 죽었기 때문에, 어, 그 틈새를 어느 정도는 받칠 수 있었지 않느냐. 그래서 어제 골드 실버는 거의, 예, 보합세로, 어, 흘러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백십일 포인트로 내려갔는데 오늘 아침 원환율은 천사백삼십삼 원이네요. 그래도 환율이 엄청 셉니다. 예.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어, 오늘 아침에 지금, 어, 만 구천오백일 불. 예. 뭐, 이 비트코인도, 어, 한번 완전히 바닥을 한번 보고 난 이후에 조금 회복을 하는 그런 부분 같고, 이더리움은 천삼백삼십사 불, 뭐, 코인 시장도 조금 이제, 에, 하락보다는 안정권으로 들어, 어, 안정권은 아니지만, 어, 바닥권에서 다시 탈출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이제 그 미 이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발표가 됐죠. 어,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일, 사 분기, 이, 사 분기 연속 역성장을 했습니다. 예. 어, 이거 상당히 미국의 이제 경기 침체가 드리워지는 그런 방향성 아닌가. 한 분기에서 뭔가 반등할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그렇게 썩 좋지를 않다. 지금, 어, 그 기업 실적 발표 기간이죠. 어, 봐보면 상당히 안 좋다. 어, 미 주간 실업보험 청구가 십구만 삼천여 명, 사월 이후에 최저점이다. 평소 같으면 아, 이거 뭐 노동시장이 좋으니까 호재인데 지금은 이게 악재로 왔다. 무슨 악재냐? 어, 노동시장이 좋으니까 금리를 올리도 괜찮네. 어, 파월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썩 반갑지 않은, 어, 그 실업보험 청구 지수가 나왔다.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독일이 구월달 씨피아이 지수가 전년 대비해서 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 그래서 칠십일 년 만에 최고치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 할 것 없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쟁을 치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연준, 어, 브레너드 부총재가 경기, 미국은 이, 이 경기가 침체가 되더라도, 침체가 오더라도 금리 인상을 하겠다, 이렇게 했죠. 이 이야기는 왜 나왔느냐? 영국 새로운 총리가 감세 정책을 발표를 하고, 어, 수요일 날, 어, 영란은행에서, 음, 채권을, 어, 사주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어, 이, 이 영국 중앙은행에서 얘기를 했죠. 그런데 발표가 어떻게 나왔느냐? 우리는 감세 정책을 그대로 유지한다. 지금 정부하고 영국 중앙은행하고 지금 현재 상당히 엇박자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에, 파운드가 떨어지고 국, 국채가 뭐 난리를 치고 이런 어떤 상황들이, 에, 어제, 에, 미 증시가 크게 하락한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대체적으로 어제 에, 굵직굵직한 어떤 시장에 영향을 줬던 어떤 내용들이 이런 부분이다. 뭐 이런 어, 상황에서 어제 에, 골드 실버의 에, 흐름은 상당히 좋았다. 뭐 그 원인은 달러 인덱스가 어쨌든 어, 백십사 포인트에서 백십일 포인트까지 떨어지는 하락세가 왔기 때문에 에, 그 영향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를 잠깐 뭐 좀 하자면, 어, 그 리만 지역, 거기가 이제 완전히 이, 이 전선에서 보급로 도로가 어, 이 겹치는, 그리고 거기를 러시아가 사수하기 위해서 거의 만 명이 어, 그 속에서 이제 그걸 지키기 위해서 있었는데, 어, 우크라이나가 어, 그 리만 지역 러시아군 어, 부대를 완전히 이, 포위를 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협상 아니면 죽음이다. 예, 예. 협상을 통해서 예, 항복 아니면은 이제는 이제 예, 정리 작업에 들어가야 된다. 시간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어, 완전히 포위된 그 상태에서 이제 지금 협상과 아, 이제 항복이냐, 아, 아니면 완전히 몰살이냐, 이, 이 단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 발표 그려놨고, 더 슬픈 소식은 그 칠천 명 중에 병사 중에 가족 친지들과 통화를 하면서 병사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 여긴 시체가 널려 있다. 통화 중에 내 주위에 시체가 널려 있다라고 통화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징집명령, 징집 동원령이 발표가 되고 난 이후에 그런에도 러시아가 어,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데, 이런 어떤 소식이 전해지면서 정말 휘발 위에 불을 붙이는 이런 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협상을 잘 해서 칠천 명 목숨이라 좀 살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뭐 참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전쟁 상황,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어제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출장을 가면서 어, 제가 분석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뭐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전화도 왔었고 카톡도 많이 왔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수요일 날 저녁에 반등을 한 내용을 보고 갔기 때문에 어제 마음 편하게 저도 일을 봤습니다. 일을 보고 어 사실은 오늘까지 오전에 일을 보고 올랐는데, 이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오늘까지 제가 분석을 안 하면 이거 며칠을 건너뛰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 사실 어제 늦게, 예, 늦게 거의 막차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다행스럽게 에, 어제 어, 골드 실버 시장이 잘 유지를 해 주어서 어, 조금은 제가 부담을 덜은 하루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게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달러 인덱스가 조금 무너진 거, 어, 여러 가지 이런 내용이 있고, 직접적으로 골드 실버에 영향을 줄 만한 어떤 소식은 없었다. 이제 딱 한 가지가 있었죠. 아, 연준 부총재가 아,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우리는 금리 인상을 하고 지금 현재 정책을 유지한다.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이제 영 점 칠오 비피 올리기는 좀 부담스러울 가능성이 많다. 근데 지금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업보험 청구가 상당히 사월 이후에 최저점이 왔기 때문에 영 점 칠오 퍼센트를 한 번 더 올릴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어. 근데 그 이후에는 이제 영 점 칠오는 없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구월 달에 어 지금 소비자 물가가 많이 내렸으면 좋겠고, 지금 분위기가 렌트 쪽 그 주택 렌트가 상당히 잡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제에너지 가스가 이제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지금 이제 가스가 폭발 사고 때문에 또 올랐는데, 국제 유가도 소폭 지금 하락하는 추세, 칠십 불 쪽으로 방향을 잡느냐 구십 불로 방향을 잡느냐, 뭐 지금 팔십사 불, 팔십육 불 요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뭐 백 불대를 위협을 했던 이제 국제유가도 조금 진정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고, 여러 가지 그런 뭐 부분이 있습니다만 구월달 씨피아이 지수가 이제 뭐 시월 달에서 어떻게 나올 건지, 오늘 구월 말일이니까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 팔월 달보다는 좀 더 꺾이지 않을까, 이런 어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곡물 부분, 곡물 부분은 상당히 지금 시장이 안 좋은, 아, 그 시황 자체가 어 지금 내년 정도 이천이십삼 년도는 곡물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는 그런 내용이 분명히 원자재 시장에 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전쟁으로 인한, 또 지금 자연재해로 인한 이런 어, 이 물류 이동이 원만하지 못한 부분에서 거기에서 또 오는 어떤 부분이 상당히 짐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죠? 미국은 지금 이제 허리케인이 올라와 가지고, 허리케인이죠. 허리케인, 우리나라 치면 태풍입니다. 태풍이 올라와 가지고 피해를 백조 달러가 발생이 됐다. 지금 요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상은 백사십 조까지 날 수 있다 이랬는데 백조 정도가 이제 피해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또, 어, 어떤 또 영향을 줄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잘 체크하시면서 하셔야 될 것 같고, 미국의 뭐 허리케인 우리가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상하면 우리 한국은 뭐 그냥 뭐 대책하면 우리는 독감 걸리죠. 그런 어떤 시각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은 뭐 주말장입니다. 어, 금요일이고 또 구월 말일이고 주말이고, 어, 시황은 지금 이제 골드 실버 시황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어, 잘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제가 실버 같은 경우에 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십팔 불 삼십, 십팔 불 삼십 센트대가 무너지면 십팔 불대가 무너질 가능성이 많습니다라고 제가 바-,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십칠 불 구십팔 센트를 찍고 올라왔습니다. 예, 삼십 센트 딱 무너지고 난 다음에 어, 뭐 제가 얘기는 했지만 이꼴 야시가 도와줬는지 <laughs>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는 뭐 무슨 뭐 십팔 불대 거기까지 떨어질 거냐라고 했지. 정확하게 십팔 불 삼십 센트가 딱 무너지면서 어, 계속 하락해서 십칠 불 구십팔 센트를 딱 찍고 어, 반등에 올라왔다. 역시 골든피아가 정확하게, 예, 예측을 했다. 어, 그런 분이 있었다. 이렇게 그랬습니다. 예, 예. 자, 어쨌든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뭐 출장 갔다 와서 피곤해가지고 이제 목도 별로 안 좋은데, 어쨌든, 어, 다행스러운 것은 골드 실버 시장이 상당히, 예, 어제부터 안정적으로, 어, 흘러가고 있어서, 어, 마음의 부담을 상해, 사실 많이 들었다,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 어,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